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시월 이십일일 오후 다섯 시 사십사 분이고 뉴스케일파워 같은 경우에는 연속적으로 음모 캔들이 떠준 상황인데 이 구간에서 이제 닿을 때마다 좀 상승을 해주고 있어요. 여기 구간이 중요하다는 뜻인데 이 구간을 한 번 더 닿을 수 있거든요. 이 구간을 지켜줘야지 상승을 할 수 있다. 음모 캔들이 연속적으로 등장을 했다는 거는 하방 압력이 단기적으로 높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요 추세선까지는 한 번 더 터치를 할 가능성이 높고, 여기가 중요한 이유가 요 매물대 기존에 돌파를 하기 힘들었던 여기 구간을 여기 구간을 보시면 돌파한 뒤에 이탈이 나오면 하락을 하는 라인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윗꼬리를 계속 맞고 돌파하지 못했죠. 단기적으로 여기 추세선과 요 매물대를 지켜줘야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. 마지막으로 지금 많이들 요청하시고 있는데 딱 백 분까지만 입장시키려고 해요. 딱 백 분까지만. 지표 시그널부터 실시간 분석 그리고 payback까지 이 방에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시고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다 받아가세요. 채널 구독, 영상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